일과의 Deep into the topic 보자. Biology 생물학, antibiotic 항생제, resistance니까 저항이란 뜻이지. 그래서 누구? 항생제 내성 얘기하는 거. The introduction 그 도입, 뭐의 도입? Antibiotics의 도입은 전명구. During 뭐 동안에? During the 20th century 20세기 동안의 항생제 도입은 주어 단수니까 has made 현재까지 만들었습니다. 시제 뭐야? 현재 완료. 현재까지 만들었다고. 뭐를? Many previously dangerous disease 많은 이전에 위험한, 그치, 뭐를? 질병들을 만들었습니다. 목적어. 질병들을 뭐하게? 쉽게 treatable, 그치, treat 다루다 했으니까 able 붙여서 다룰 수 있게, 치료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얘가 목적격 보어 되겠지. 그래서 누구 made disease 그다음에 treatable 해서 목적격 보어 오형식 문장. But 그러나 오늘날 more and more 점점 더 of our antibiotics 우리의 더 많은 항생제들이, 점점 더 많은 우리 항생제들이, 실질적으로 주어는 여기 biotics 복수, are becoming 뭐 하는 중입니다. 되는 중입니다. 진행형. Less effective 덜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 되고 있는 중입니다. Did 의문사 something go wrong 무엇이 잘못돼서, 그지? Something go wrong 뭔가가 잘못되다. 그래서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결과지. 오케이. 무엇이 잘못돼서 그래서 뭐뭐하다. To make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to부정사 동사로서 기능이 있으니까 목적어랑 가져 들어올 수 있지. 그래서 목적격 보어 자리 누구? Make가 사역 동사니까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stop. 무엇이 만들었을까요? 그들이 stop working 효과를 내는 것을 멈추도록 만들었을까요? 그 문제는 is not A but B가 되겠지. 그래서 A는 the antibiotics, B는 the bacteria, with까지 안 잡아. 그래서 그 문제는 뭐가 아니라, 그치? 항생제에 있는 게 아니라 박테리아, 세균에 있습니다. 어떤 세균이냐면 they were made to fight. 그치? 요 they는 당연히 항생제가 되겠고, 그치? 누구? 항생제들이 만들어진 거지. 뭐 하도록? 싸우도록. 항생제가 싸우도록 만들어진 그런 박테리아에 문제가 있는 거래. 가보자고. Just like 전치사, just like 그냥 뭐처럼, any other organisms 다른 유기체들처럼, individual bacteria 그치? 개별적인 박테리아는, 세균은 can undergo 겪을 수 있습니다. Random mutations 그치? 무작위의 돌연변이들을 겪을 수 있습니다. Many of these mutations 그치? 이러한, 그치? 돌연변이의 많은 것들이 Are harmless 뭐합니다? 해롭지 않습니다. 주어. 그러나 sometimes 때때로 빈도부사지 앞에. 그러나 때때로 the mutation 그 뭐가 뭐야 돌연변이가 makes 만듭니다. The bacteria를 resistance하게. 그래서 make가 무슨 동사? 사역동사이니까 목적어 나오고 목적격 보어 자리 지금 누구 동사 원형 resistance 저항하다라는 동사 원형이지. 저항하다. 그래서 mutation이 만들었습니다. 뭐 만듭니다. 박테리아가 뭐하도록? 저항하도록. 어디에? To a certain antibiotic 특정 항생제에 저항하도록 만든다. 박테리아는 compete 경쟁합니다. 뭐에 대해서 경쟁을 해? Each other 서로에 대해서. For food 음식을 위해서 서로 간에 경쟁을 합니다. 박테리아끼리. As the non-resistant bacteria 그래서 뭐 할 때? 그치? 뭐 내성이 없는 박테리아는 are killed off 그치? 죽이는 게 아니라 죽임을 당하게 되는 것이 수동태니까 killed, killed off 되어집니다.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By the antibiotics에 의해서. 어떤 antibiotics? We use 우리가 사용하는 항생제에 의해서 죽게 되고 나면, 그러고 나면 there is 있습니다. More room 더 많은 여지가 있습니다. 뭐를 위한? For the resistant ones to prosper. 그치? 여기서는 the resistant ones가 그래서 의미상 주어가 되겠고 여기서는 to부정사의 형용사용법으로 앞에 있는 여지 꾸며주는 게 되겠지. 누구? 그 내성이 있는, 그치? ones가 가리키는 대상은 박테리아. 내성이 있는 박테리아가, 그지? 박테리아. 내성이 있는 박테리아가 뭐 하는? prosper 번영하다, 번성하다니까 번성할 더 많은 여지가 있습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다른 박테리아들을 다 죽고 죽이고 나면 내성이 있는 것만 있으니까 걔네가 더 번식한다는 거지. Interestingly 흥미롭게도 the resistance 그 내성은 is usually coded 보통 암호화되어져 있대. 뭐 기록되어져 있다 해도 되고 by the DNA, DNA에 의해서 of bacteria의 DNA, 세균의 DNA에 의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내성은 can be transferred 전수되어진다, 전이되어진대. 누구에게? To other bacteria 다른 박테리아에게 전이되어질 수 있습니다. Usually 빈도부사고 비동사 뒤에 들어가고 수동태인 거 확인. 그 뒷장으로 넘어가 보자. 오케이, 뒷장으로 넘어가서 over time 시간이 지나면서 as the resistant genes 그 내성이 있는 유전자가, 그치? 뭐 사이에서? 박테리아들 사이에서, 그치? 내성이 있는 유전자가 multiply 그치? 증식하게 됩니다. 증식함에 따라 뭐뭐 함에 따라로 해석되면 되겠지. 여기서 as가 증식함에 따라 superbacteria가 that 어떤 superbacteria, 앞에 있는 박테리아 꾸며주는 주격 관계대명사 can resist multiple antibiotics, 뭐 할 수 있는, 그치? 다양한 항생제에 저항할 수 있는 superbacteria가 can emerge 등장할 수 있습니다. 생겨날 수 있습니다. As 접속사 들어가고 문장 superbacteria부터 주절 시작. So for instance, 예를 들어서 superbacteria like 뭐와 같은, 살모넬라와 같은 superbacteria는 produce 만듭니다. Chemical substances 화학 물질을 만듭니다. 어떤 화학 물질이냐면 that하고 주격 관계대명사지. breakdown 분해하는 several types of antibiotics 몇 종류의 항생제들을 뭐 해버리는, 분해하는 그러한 화학 물질들을 생산합니다. 뭐 이전에? 접속사 before로 쓰였지. Antibiotics가 can do any damage 행할 수 있기 전에 어떠한 손상도 누구에게? to them 박테리아지. 박테리아에게 어떠한, 그치, 손상도 행할 수 있기 이전에 뭐합니다? 화학물질을 생산합니다. Fortunately, 다행스럽게도 there is good news, 좋은 뉴스가 또 있대. 과학자들은 are trying, 그치? Try 다음에 to 부정사에 오고, 오케이. Try 다음에 요 ing는 크게 의미가 없다고. 둘이 누구? 진행형이란 소리고. Try to 부정사 뭐뭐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시도하다. Try 다음에 이 뒤가 ing가 나오면, to develop이 아니라 developing이 나오면 그냥 한번 해보는 거고 여기서는 노력하다, 시도하다가 되는 거지. 많은 과학자들이 노력하고 있는 중이다. 뭐 하기 위해서? 뭐 하는 것을? 개발하는 것을. 그치? 동사로서 기능이 있으니까 목적어 달고 다니지. Novel antibiotics, novel antibiotics, 새로운 항생제를 개발하는 것을 노력하는 중이다. 어떤 항생제들이냐면 that하고 주격 관계대명사지. That can kill superbacteria를 뭐 할 수 있는, 죽일 수 있는 새로운 항생제들을 개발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중이다. 그러나 뭐 하는 거? Avoiding the unnecessary use 피하는 것. 이렇게 피하는 것이 아니겠네. 어, 맞네. 피하는 것하고 주어 여기 있고 동사가 한참 가서 있어. 어디? 여기가 동사가 됐네. Can be more effective 하다. 피하는 것이 더 효율적이래. On this matter. 이 문제에 있어서는 피하는 건데 뭘 피하는 게 더 효율적이란 소리냐면 the unnecessary use of antibiotics.
Avoid가 동사로서 목적 하나 사용할 수 있지. 그 불필요한 사용, 뭐에? 항생제의 불필요한 사용을 피하는 것이 뭐와 같은 항생제, such as 꾸며주지, 설명해주지. 뭐뭐와 같은 such as for minor infections, 그치? 뭐 소소한 감염에 대한 어떤 소소한 감염이냐면 다시 that으로 꾸며주지. That 주격 관계대명사고 can resolve 해결할 수 있는 on their own, 그치? 그들 스스로 해결하다는 건 뭐야? 그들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해결할 수 있는 마이너한 그런 감염, 소소한 그런 감염에 대해서, 감염에 대한 그런 antibiotics 그 대해서는 그런 항생제의 불필요한 사용을 피하는 것이 뭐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끝나고 주어부 끝나고 여기까지 주어, 주어부 끝나고 여기서부터 동사 can be more effective 할 수 있습니다. 더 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On this matter, 이 문제에 있어서는. 저기 잠깐 짚고 가면 such as 뭐와 같은 for minor infections와 같은, 그리고 그 minor infections가 뭔지 that하고 꾸며주는 관계대명사절이 하나 더 들어와 있는 거지. 오케이. Such as가 전명구로 앞에 있는 antibiotics 꾸며주는 게 되겠고. 오케이. So excessive use 과도한 사용, 무엇에? 항생제의 과도한 사용은 on animal farms, 그죠? 어디서? 동물 농장에서 항생제의 과도한 사용은 하고 이제 동사 should be also regulated, 그지? 수동태 나왔지? regulate 뭐하다? 규제하다니까, 규제하다니까 규제되어져야 한다고 수동태 should까지 했지? 규제되어져야 한다. Giving animals 주는 것은, 오케이, 얘도 동명사 주어, 동물들에게 항생제를 주는 거. 그리고 give가 동사로서 기능이 있으니까 뒤에 목적어 데리고 오지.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에 목적 붙어 있어. 동물들에게 항생제를 주는 것, 뭐 하기 위해서 주는 거야? To prevent illness, 그치? 질병을 예방하거나 혹은, 그래서 동사원형, to부정사 동사원형 1번, 동사원형 2번. Promote 촉진하기 위해서, growth 뭐를? 성장을 촉진하기 위해서. 여기까지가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이지. 촉진하기 위해서 동물들에게 항생제를 사용 주는 것은, 동물들에게 항생제를 주는 것은 can generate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치? 내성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In animal bacteria, 그치? 동물 박테리아에 있어서. 동물 박테리아는 누구냐면 that하고 다시 주격 관계대명사 that can later be 나중에 can be transmitted 전염되어질 수 있는, 전이되고 전염될 수 있는 to humans 누구한테? 인간에게 전이되어질 수 있고 전염되어질 수 있는 동물 박테리아에게, 그지? 뭐 내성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In the home 가정에서, 집에서.
Antibacterial cleaning products, 그치? 뭐 항균 뭐 세정 제품 정도 되겠네. 항균 세정 제품들은 뭐와 같은 항균 세정 제품들이야? Such as 뭐뭐와 같은 household cleaner 가정용 세척제나 혹은 bath products 욕실 용품들과 같은. 그래서 여기만큼 such as가 꾸며주겠지. 이러한 cleaning products들이 can lead to 야기할 수 있다. Cause랑 바꿔 쓸 수 있고 혹은, 그치? 오케이. Cause로 바꿀 수 있지. 야기하다. 야기할 수 있습니다. 뭐를? Antibiotic resistance 항생제 내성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연구들은 현재까지 보여준다고. 여기도 시제 누구로 나왔어? 이제 다시 현재 완료 하나 나왔지. 연구들은 현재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를? 접속사 that 이하를. Plain soap 그냥 평범한 비누도 is just as good at be good at이겠지. 그지? Just as as 했으니까 뭐뭐만큼 볼 수 있어야 돼. 여기서 is good at 좋습니다. 그냥 뭐만큼 좋습니다가 되는 거지. 뭐 하는 것에 좋대? 근데 killing be good at에서 at이 전치사니까 뒤에 명사와야지. 동명사로 왔어. Killing bacteria in the home 집에서 박테리아를 죽이는 것에, 그지? 좋습니다. Be good at 뭐, 아 sorry, be good at이니까 뭐뭐를 잘한다고. 그지? 박테리아를 집에서 박테리아를 죽이는 것을 잘합니다. 뭐만큼이나 잘한대? Product들만큼이나 잘한대. 어떤 product들? 그래서 labeled하고 pp로 앞에 있는 product 꾸며주는 거지. 그치? 라벨이 붙어 있대. 뭐라고? Antibacterial. 그치? 항박테리아라고. 항균 라벨이 붙은 상품들만큼이나 박테리아 죽이는 것을 잘합니다. Be good at 뭐뭐를 잘하다. 나왔으니까 짚고 가자. Be good at 뭐뭐를 뭐하다? 잘하다가 되는 거고. 뭐뭐를 잘하다. 그 다음에 be good for가 있는 거지. For. Be good for 하게 되면 뭐뭐에 좋다, 몸에 좋다, 뭐에 좋다 이렇게 얘기할 때 be good at하고 be good for하고 구분 잘하자고. In the war against superbacteria, 슈퍼박테리아에 대한 전쟁에 있어서 decreasing 감소시키는 것 동명사 주어, the attack 동명사니까 동사로서 뒤에 목적 하나 달고 다니지. 그 공격을 감소시키는 것, 뭐에 대한 공격이야? 박테리아에 대한 공격을 감소시키는 것은 may sometimes 빈도부사 중간에 누구? 조동사 뒤에 있고 여기에 동사 있지.
그치? 때때로 효과가 더 좋은 효과가 있을지도 모른대. 뭐보다? 증가시키는 것보다. 오케이? 둘이 병렬이지. 증가시키는 것보다 감소시키는 것이 더 효과가 있을지도 모르는데 뭐를 증가시키는 거야? 그 사용, 뭐의 사용? Of antibiotics and antibacterial products. 그치? 항생제와 그리고 항균 제품들의 사용을 증가시키는 것. 뭐에 대해서? Them, 그들에 대해서. 그들은 박테리아지. 박테리아 어디 갔지? 오케이, 박테리아지, 박테리아. 박테리아가 누구야? 단수가 아니라 이거 복수야. 박테리아는 항상 bacterium 하면은 단수고, 나온 김에 ria 하면 이게 복수고 단수는 bacterium이 단수야. 오케이. 그래서 얘는 박테리아 말할 때 복수의 개념으로 들어간 거기 때문에 반드시 복수형 them으로. 오케이. 밑으로 내려와서 이렇게 그림에 붙어 있는 거네. Animals get antibiotics. 동물들은 그치, 항생제를 받는다. 그리고 뭘로 이어진대? 항생제 내성 박테리아가 can remain 남아있는다. On meat 고기상에 from animals 동물로부터 나온 고기에 항생제 박테리아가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했을 때? When not handled 여기 주어와 비동사 생략. When it is not handled지. 그게 처리되어지지 않았을 때 혹은 cooked 요리되어지지 않았을 때, 어떻게 적절하게 처리되거나 요리되지 않았을 때 the bacteria는 can spread 뭐 할 수 있습니다? 퍼질 수 있습니다. 누구에게? 인간에게 퍼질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1과 마무리하자고.